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인애플로 인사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아까 언니 괜찮아요, 기초 다 보여주세요 이러는데, 여러분 기초 보여드려요? 기초 보여드리면 한도 끝도 없는데. 화장품이나 보자고. 뭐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건 아닌데 누가 보면 많은 거고 누가 보면 적은 거고. 이것도 기초. <laughs> 독약파는 마녀라니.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 말 그대로 정말 식염수예요. 간단하게만 소개할게요. 그냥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드라이를 하거나 얼굴에 열감이 많을 때 화장솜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화장솜에 적셔서 얼굴에 얹혀놓고 팩을 하면 열감이 굉장히 많이 가라앉아요. 그래서 이거 있고요. 이거는 3통 더 있어요 지금. 제가 세핑을 좀 많이 쟁겨둬요. 쟁겨둔 템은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한 통 더 있고요. 이건 바세린이에요. 바세린은 어떻어요? 이러는데 바세린은 엄청 많이 써요, 여러분들. 버리는 섀도우를 이제 바세린을 통해서 립밤을 만들 수도 있고 갈라짐을 조금 방지할 수가 있고 되게 여러 가지로 쓰임새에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세 통을 샀었는데 지금 이제 한 통 남았어요. 근데 이거는 다시 쓸 의향이 없어요. 괴물 용량인데 이거 되게 비싸 보이죠? 미스트인데 이 정도 되는 미스트면 한 3만원 할 것 같잖아요. 10,000원밖에 안 한 걸로 기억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통 샀었는데 두 통째 사용 중이고요. 이거는 이제 한 통 세핑 남았고 한 통 쓰고 있고, 이거는 재생크림이죠. 아벤느 시칼파틴가 뭔가 재생크림이에요. 해외 직구한 제품입니다. 이거는 하나는 재생, 하나는 기능성 선크림일 거예요. 그 피부과에서 그런 데서만 판매하는 의료용으로 나온 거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영어라서 모르겠어요. 혹시 캡처하실 분들 조명은 잘 안 보이겠지만 캡처해주세요. 손바닥에 한번 펴발라서 보여달라고. 개인연아 지금 이거 가져온 것도 감사하게 생각해. 귀찮아 죽겠어. 그냥 우리 이걸로 만족하자. <laughs> 이거는 저의 존조템이에요. 추천드립니다. 가볍고 부드럽게 스며들어 유수분 밸런스의 유지에 도움이 되는 약산성 수분 에멀전. 피부 굉장히 향이나 이런 거 첨가되지 않은 것 같아요. 무향이고요. 말 그대로 정말 순해요. 이거는 정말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한 통 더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존조템이에요. 100% pure 호호바 오일이에요. 이거는 페이스에 써도 되고 body에 써도 되고 헤어에 써도 돼요. 다용도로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페이스 오일로 사려고 이거를 구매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싸요. 10,000원 안짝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존조템. 그렇지만 비싸서 더는 못 살 것 같은 느낌입니다.
CC크림이에요. 이것도 존조템인데 또 사고 싶지만 되게 비싸다는 거. 정품 가격이 7, 8만원 했던 것 같아요. 5만 얼마였나 6만 얼마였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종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원래 선크림을 별로 안 바르는데 선크림의 그 끈적함 때문에 안 바르는데 그 편견을 깨준 제품이에요. 바르면은요 조금 끈적일 수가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내 피부처럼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끈적임이 없어요. 그래서 얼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냥 편하게 바르고 외출하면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두들길 필요도 없고 손으로 수정할 필요도 없고 그냥 가볍게 그냥 밀면 끝나요. 근데 이거는 지금 단종됐어요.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우리 언니들 이거는 꼭 구매하셔야 돼요. 제가 이거를 쓰고 나서 머리 빠짐이 조금 덜해진 느낌. 이거는 정말 언니분들, 여러분 보시면 막 여러분 육아에 지쳐가지고 막 머리 빠지고 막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러잖아요. 이거 탈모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갑자기 왜 페이스 제품 얘기하다가 갑자기 왜 두피 얘기를 하시냐, 우리 두피도 피부인 거 아시죠? 그래서 가져온 제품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두피에 칙칙칙 뿌려가지고 이렇게 그냥 자연 건조시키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어떻게 쓰냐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리를 말릴 때, 말리기 전에 너무 앞머리에다가 뿌리면은 이게 머리를 말릴 때 이게 잘 안 마르더라고. 그래서 앞머리 떡진 현상. 제가 가끔 방송할 때 앞머리 샤워하고 했는데 왜 떡지셨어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날은 이거를 잘못 뿌려서 인연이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여기 부분에 뿌리는 걸 추천드려요. 보통 여기까지도 뿌려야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앞머리가 조금 쩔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양을 좀 조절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오랜만에 존조템 나왔습니다. 이거는 팩이에요. 러쉬 팩인데요. 가격이 조금 비싸요. 4만 얼마인데요. 말 그대로 슈렉팩 주세요 라고 하시면 아마 이거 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노폐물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피부 속 노폐물을 제거해 주는 건데 이게 좀 가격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사시면 돼요. 그렇죠. 슈렉팩이에요. 원래 이게 진퉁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거 따온 거예요. 여기 거 그대로 베껴서 저렴이로 나온 게 이 슈렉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오리지널이고요. 여기서 유명해져서 여기서 저렴이로 나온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확실한 내피셜은 아니라는 거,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많이 알고 계세요. 근데 둘 다 차이점이 뭐냐? 이거는 건성용이고 이거는 약간 지성용에 적합하다. 근데 이거를 내가 건성인데도 불구하고 지성용인데 왜 샀냐, 건조하지 않냐 라고 하시는데, 아까 말씀했다시피 저는 페이스 오일이 있기 때문에 이 팩을 한 다음에 이거를 바로 바르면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가격적인 면에서 조금 부담이 돼가지고 하는 마음에 일단 구매해봤습니다. 자, 끝이에요.